안녕하세요. 몽아TV입니다. 김다연 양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역사상 가장 짜릿한 한판 승부를 펼쳤는데요. 진 양지은님을 뛰어넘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모두를 깜짝 놀래킨 꿀보이스 감성 무대 김다연 양의 비가 노래는 과연 어땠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저희 팀도 아유. 만만치 않은 와우. 분이 남아 있습니다. 미스트 로진. 아이고 습니다 강력합니다. 아 다연, 아 다올할수 있어. 아 다연아 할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어떤 승부만 할지. 오? 대결은 네. 처음이에요. 언니랑 네. 처음. 네. 과연. 저기서 만약 말... 아 지은이랑 다연이 다연이랑 처음 붙는 거아니요 언니랑 처음 붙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처음 붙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처음이요 네. 대결은 네. 처음이죠. 그래요? 그 a đ <Marvel> OK. 다시 돌아오지 말아라 살다 살다 하는데 아기가 살다 살다 살다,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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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년을 살다 살다 그때 그리워지리라. 나보다 더놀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 때, 이럴 때, 이 때, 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다 이럴 때, 이럴 때, 이이 여러니다 자, 점수. 몇 점입니까 제발. 제발입니 제발. 제발, 확인하시죠. 제발. 오. 합니다 오. 오케이, 됐어. 아. 100점 나온 것 같아. 100 나와야 돼요. 자, 됐어. 됐어. 끝에 됐어.